2023년 자 6월 15일입니다. 6월 15일. 자, 항상 기준점 뭡니까? 열매가 있냐 없냐, 그게 항상 기준점이에요. 자, 보자. 열매가 있긴 있습니다. 보자. 하나 둘 있긴 있어. 한 셋, 네 개, 세네 개, 네 개, 다섯 개. 한 번에 확 달리면 결국은 나중에 뿌리가 한 번에 확 갑니다. 그래 세 개, 다섯 개, 일곱 개 이런 식으로 탁탁탁 달리면서 이제 수확이 탁탁탁 진행이 되면 돼요. 이게 항상 이 어느 정도 단계, 박자 이런 걸 만들면서 자, 흐름을 만드세요. 자, 항상 몽땅몽땅은 절대 안 돼. 계속 순도 왔다 갔다, 열매도 왔다 갔다, 모든 걸 왔다 갔다, 웨이브 농법. 자, 그런 식으로 흐름을 만드세요. 보자. 정말 물길이 정말 중요해요. 내가 아무리 하우스의 뿌리를 통제해도 물이 들어간다면, 자, 식물은 물만 있으면 그냥 순이 좋아집니다. 그리 물을 통제할 줄 알아야 돼요. 자, 이게 정말 중요해. 뿌리 컨설팅. 뿌리 컨설팅을 하려면 결국은 물을 내 마음대로 할 줄 알아야 된다. 자, 이런 생각을 하세요. 자, 열매 계속 체크하시고, 균충 생리장애도 체크하세요. 자, 오늘이 6월 24일인데 결국은 이 온실이 확 증가했습니다. 결국은. 자, 요 앞에까지는 그래도 밤이 온도가 좀 낮았기 때문에 좀 주춤했는데, 자, 결국은 증가해요. 그리고 생각보다 순이 덜 가고, 확실히. 자, 보자. 뿌리만 잘 만들어주면, 자, 다른 말로 물질만 잘해주면 올해는 제가 볼 때도 뭐 7월 말까지는 아마 흘러갈 것 같아요. 그래도 가는 집은 갑니다. 자, 왜? 결국은 물과 뿌리의 관계, 이 관계가 안 맞기 때문에. 자, 이런 걸 이해를 해 내세요. 뿌리를 계속 만들어준다면, 자, 어떻게 보면 순이 확 안 갈 겁니다. 자, 그런 포인트를 계속 생각을 해 내세요. 자, 보자. 이분도, 자, 딱 보면 꽃이 없죠. 계속 이 꽃은 하나의 기준점이야. 꽃이 없단 말은 그 다음 열매가 없다는 거니까. 자, 근데 너무 많이 달려도 신초가 멈추고 꽃이 멈출 수 있는 거니까. 그리 이 열매 수량, 이게 정말 중요한 기준점이 됩니다. 자, 그런 걸 체크하시고. 자, 여전히 색깔이 잘 나는 집도 잘 납니다. 그리고 이게 정말 중요해요. 내가 먹이만 잘 관리해 줄 수 있다면 꾸준히 어느 정도 열매 색깔은 만들어낼 수 있다. 다른 말로 시세를 어느 정도 계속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지. 시세를. 그래 저는 이왕이면 밭 놓을 때가 계속 좋아야 된다. 이 생각보다 이 비료는 그렇게 지출이 안 많아. 이 지출은 어떻게 보면 농약이 좀 더 많이 차지하죠. 그 부분이 좀 더 관리 여하에 따라 좀 다를 겁니다. 자, 항상 이 비료는 층층이 꾸준히 그런 식으로 대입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누가 뭐래도 씨앗, 퇴비, 기비, 추비, 농약 이런 부분에 아무래도 한 동에 한 100만원, 뭐 120만원 정도는 투자해야 됩니다. 자, 그런 생각 하세요. 그 정도 투자 안 하면 어떻게 해요? 1300, 1500을 바라봅니까? 그게 전 모순이라 생각해. 어느 정도 투자를 하면서, 응? 1300, 1500을 바라보는 게 맞지 않느냐. 깨놓고 1000만원만 해도 그건 괜찮은 거지. 자, 이런 식으로 좀 대입을 해봐봐요. 자, 됐고, 계속 이제 물입니다. 물. 자, 물을 체크해 내세요. 저는 누가 뭐래도 그냥 꾸준히 다닙니다. 지금 뭐 모든 농가에 다 전화를 못 드리지만 그래도 뭐 너무 터무니없이 이상이 있으면 또 전화를 드리고, 아무쪼록 저는 이 자료를 남겨야 되기 때문에 아직도 <laughs> 꾸준히 다닌다, 그렇게 보면 돼요. 자, 보자. 이것도 은하수인데 뭐 그럭저럭 흘러가는 중이고, 자, 여기도 보자. 열매는 여기 아직 많이 달렸어. 근데 좀 잎색이 좀 희릭스리하죠. 자, 그런 부분들. 열매는 아직 많아요. 자, 6월 16일, 7월 16일 이렇게 해도 아직 한 동에 50박스는 더 딸 수 있다. 이런 게 중요한 겁니다. 1m 7개에서 10개 왔다 갔다 하면, 자, 최종적으로 아무리 못 따도 한 50박스는 나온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우리 수량을 계산해 내세요. 자, 이분도 그렇고, 아이고, 순이 좋으면, 자, 열매 있냐 없냐 체크하고, 열매 없으면 달아야 돼요. 자, 그것도 포인트고, 지금 정말 다양한 방법론을 해요. 어떤 방법론? 위로 이제 톤을 치는 분도 계시고, 자, 도마톤이 수정약이기 때문에, 자, 톤만 치는 거지. 자, 뭐 그것도 하나의 방법론이고, 자, 모든 건 방법론이요. 그걸 가지고 옳다 그르다 표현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 해도 그렇고, 어때? 열매 있을 것 같아요? 순은 있잖아. 순은 열매도 내리네. 자, 순도 있고 열매도 있고 꽃도 들어오고 있고, 그리고 잎줄기가 너무 삐쩍 말랐지 않느냐, 그런 것도 한 번씩 체크하시고, 생각보다 잎색이 떨어지네, 그런 것도 체크하시고. 자, 순이 안 좋다 그러면 순이 좋아질 때까지 원뿔에 가습 안 주고 왔다 갔다 흔들어요. 자, 그러면 돼. 순은 결국은 물에서 움직인다, 그 생각을 해 내세요. 자, 그래서 물이 절대적이다. 네, 6월 16일 여전히 좋은 데는 좋대도요. <laughs> 좋은 데는 좋아. 자, 이 꽃 색깔이 흔드는 것도 결국은 체내에 수분층이 안 맞다, 이렇게 쉽게 표현하면 돼요. 됐죠? 6월 16일. 자, 한번 끊읍시다. 자, 계속 어떤 부분을 개선할지를 생각해야 돼. 그리고 전체의 이제 수량과 이 매출 이런 걸 계속 고민하세요.